안녕하세요. 코인 리플파, 리플만 파고 있는 고선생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리플 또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야, 참 이천 원 돌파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언제적 이천 원을 본지 기억도 나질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 년 이상 코로나 전에 이천 원을 한번 보고 나서 정말 오랜만에 이천 원이 지금 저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사실상 에스이씨와 아, 토레스 판사의 판단으로 인한 뭐 증권이 아니다, 기다라는 이러한 강력한 이벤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 원을 도달하지 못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요. 그런데 지금은 트럼프가 당선이 됐다는 이유만으로 리플이 강력한 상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트럼프로 인한 엄청난 큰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변화로 인해 리플은 더 이상 작은 코인이 아닙니다. 최하 십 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삼 년 만에 최고가를 달성한 리플, 앞으로 대규모의 엄청난 고래들의 투자들이 지금 이어져 나오고 있고요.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도 리플 거래량 사조 삼천칠백억 역대 최다입니다. 역대 최다예요. 그도 그럴 것이 리플은 기껏해야 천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천억 대비 사십 배가 지금 증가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십 배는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사천 퍼센트입니다. 어떠한 종목이 사천 퍼센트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다면은 이것은 주식으로 봤을 때 무조건 폭등 랠리 임박해 있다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올라간 건 올라간 것도 아니다. 앞으로 추가적으로 아, 십 달러까지 충분히 갈 수 있고요. 그것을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영상에서 자세히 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감사드리고요. 고선생의 리플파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하는 말씀 좀 이야기할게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선생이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airdrop 수량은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 저희가 물량 소진시까지 다 드릴 겁니다. 십칠 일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로 리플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지금 트럼프 정부에 있어서 가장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즉 백 배, 천 배, 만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천만 원 기준 십억, 백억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바로 밈코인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폭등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요. 이제는 베이비 도지코인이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어, 시청해서 얼마나 감사드리고 댓글도 부탁드리면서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알피 참 재밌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된 이후에 백팔십팔 퍼센트 폭등이 나왔고요. 그 이상 폭등이 나왔죠, 사실상. 지금 저점 기준에서 엑스알피 약 오백 퍼센트 가까운 폭등이 일어났습니다. 이 기사 이십삼 일 날 나온 거고요. 당선되자마자 바로 요게만큼 올라갔다는 거지 전체적인 오백 퍼센트 상승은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새로운 성장 가능성이라는 이야기가 들고 있는데 그 새로운 성장 가능성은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 봤을 때는 엑스알피에 대한 테크놀로지적인 좀 부분을 봤는데 기존 결제 시스템은 느리고 비용이 많이 든다. 그거는 맞죠. 어, 일례로 내가, 음, 만약에, 어, 해외에서 아마존에서 물건을 삽니다. 그러면 이 원화를 가지고 달러를 바꾸고요. 달러를 가지고 그 나라에 팔고 있는, 만약에 이게 중국에서 샀다라고 하면 씨엔와이 중국 돈으로 또 바꿀 겁니다. 역으로 중국 돈이 달러로 갈 거고요. 다시 원화로 가는 이런 복잡한 결제 시스템, 이것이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기본이거든요. 이러다 보니 한 번, 두 번 이상의, 아, 단계가 있고 이로 인해 넘어갈 때마다 수수료가 붙는 건 아시죠? 그래서 이 시스템은 매우 느리고 매우 비용도 많이 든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빨라도 한 몇 분 정도는 걸리죠. 그렇죠? 아무리 빨라도. 해외에서 결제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특히 환불 같은 거 정말 장난 아니게 느립니다. 그렇죠? 막 삼, 사 일 기본이고요. 일주일 이상 걸리는데도 많습니다. 그런데 엑스알피의 경우는 어떻죠? 예, 몇 초 만에 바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몇 초 만에 처리가 가능하고요. 비용은 영 점 영영영영영일 정도 수준밖에 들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 시스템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엑스알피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강력하다는 건데 더 재밌는 것은 이 시스템뿐만 아니라 트럼프의 당선으로 인해서 기존의 토레스 판사 기억나시나요? 예, 토레스 판사님께서 엑스알피 리플은 더 이상 시큐리티가 아니다, 증권이 아니라고 판명을 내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상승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되고 나서 강력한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 속안에는 뭔가 이 토레스 판사가 내린 판결문보다 더욱더 강력한 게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의 붕괴입니다. 붕괴.
지금 이미 게리 겐슬러는 짐 싸고 있죠? 예, 이미 짐 싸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일단, 어, 스스로 사임한다고 하죠. 십일월 이십팔일인 추수감사절에 다가오고 있죠. 예, 직접적으로 사임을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된다면 더 이상 엑스알피는 거칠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삼 년 만에 최고가, 여러분들 이제 시작입니다. 아직도 망설이고 계신가요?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게 여기서부터 찍었거든요. 그 영상만 보셨더라도 이제는 담아두셔, 담아두시라는 얘기를 듣기만 하셨더라도 벌써 약 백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고요. 추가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더 나올 수 있습니다. 많은 리플들 담아두시고요. 리플을 담기 위한 돈, 예, 제가 마련해 드리죠. 지난주 솔라나 밈코인 수익 냈고요. 그리고, 음, 중국 코인, 예, 또 수익 내드렸고, 이번 주는 엔에프티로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요 관련된 내용들 나눠보도록 하죠. 고선생 계좌 오픈하기 전에 얘를 꼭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에스이씨에서 보시면 증권이라고 분류해 놓은 코인들이 있어요. 증권이라고. 이야기 뭐죠? 얘를 법적으로 태클을 걸었다는 겁니다. 태클을. 그 얘기는 지금 에스이씨 체제 이하에 있는 한에서는 얘에 대한 본연의 가치를 못 받았다는 거예요. 즉 가격이 안 좋다는 거예요. 매우 안 좋다는 거예요. 좋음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너무너무 좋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해버리면서 법적으로 아주 안 좋기 때문에 기관이 접근이 못했던 거예요. 여기에 대표적으로 당연히 엑스알피도 들어가고 뭐 솔라나 들어가고 많은 코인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리스트입니다. 이 분류된 이 리스트를 제가 입수를 했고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정리를 좀 해놨고요. 요거를 가지고 참고로 예, 요거 조금이라도 매수해 놓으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가기 전에 최하 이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예, 요건 단언하죠. 왜? 에스이씨의 힘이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얘는 얘에 대한 가치를 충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승 충분히 나옵니다. 이거는요. 가만히 있어도 안 그래도 올라가는 분위기에 실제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되었다는 이유로 얼마나 서름을 그동안 받았냐 이겁니다. 그 서름을 딛고 이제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리스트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고, 화면에 공유 받는 방법, 이 리스트 받는 방법을 아예 그냥 아날로그식으로 제가 적어드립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제 개인 번호로요. 뭐라고 보내시냐면 리스트, 뭐라고요? 리스트. 이렇게 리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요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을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리스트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계좌 다시 한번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종목 하나 말씀드렸죠? 중국 코인 관련돼서 사십삼 원에 잡았고요. 저는 한 일억 오천 정도. 어, 당시 제가 사십삼 원에 잡았을 때 캡처를 했던 내용이에요. 보시다시피 사십삼 원. 종목은 저스트였습니다. 저스트. 사십삼 원 자리는 보시면 알겠지만 가장 저점 자리였고요. 이렇게 문자로 정확하게 다 보내드렸습니다. 팩트체크. 오른쪽 위에 상단 십이일과 십사일 날 목요일 날 다 발생, 아, 발송해드렸고요. 뭐 잡으신 분들은 큰 수익들 가져가셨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고점 자리 정확하게 오십오 원 부근에 나왔고요. 한 사천 정도 수익이 추가로 생겼습니다. 아, 일억 오천에 삼, 사십 퍼센트 사천오백 정도 수익 생겨서 자산이 제가 조금 더 늘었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번 주도 역시 들어갑니다. 이번 주도 역시 들어가고요. 아, 이번 주는 엔에프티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그냥 단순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에프티 쪽으로 갑니다. 자, 진짜 하고 싶으신 분들, 예. 이번에, 이번 주 이제 저스트, 지난주 저스트 들어갔고요. 지지난주는 미유. 이번 주는 엔에프티 쪽으로 들어갑니다. 엔에프티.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리플, 리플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앞서 보여드렸듯이 제가 이런 식으로, 예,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아시겠죠? 예, 함께 하실 분들, 어, 상단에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